너무 뒤끝이다.
선배, 저 맘에 안 들죠? 안녕하세요.
혹시 다른 분들은 언제 오신지 아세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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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깜짝이야.
저희 왜 부르신 거예요?
혹시 왜 오신지 아예 모르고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러면은 자기소개 먼저 카메라 보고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저부터 할까요?
네네.
아, 저는 AR, VR 전공 1학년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첨단 IT학부 AR, VR 전공 21학번 나윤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공학부 20학번 김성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첨단 2, 3학번 안수섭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첨단 2, 3학번 박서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저희가 영상 촬영과 편집 수업을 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어떤 영상을 만들었는지 보고 피드백하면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시청자분들에게 이 수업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두 명을 뽑아서 그 두 분의 영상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괜찮으실까요?
네.
근데 뭔가 좀 탐탁치 않아 보이시는데?
사다리 타기 어때요?
아, 안 돼요. 이미 짜져진 대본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은 구호 누가 외치실까요?
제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원래 사회자는 안 하는 거 아닌가?
네, 그런 게 없어요.
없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짬순을 타서 막내 거 먼저 보는 게 저는 맞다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좋습니다. 그럼 그 카톡으로 그 제가 그 영상 그 보내드릴게요. 그
네, 알겠습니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셨죠?
김도연이요.
아,
네, 보냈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각자 영상을 다 보고 난 후에 피드백 하는 걸로 할게요. 와, 혹시 영상 다 이제 시청하셨을까요?
네.
네.
그럼 이제 한 명씩 돌아가면서 피드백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러면 이쪽부터 이렇게 돌아가는 걸로 할까요?
네. 이게 전공 소개 맞죠?
네.
저는 잘 봤습니다. 영상이 꽤 다채롭고 신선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잘 보긴 했는데 자막이 없어가지고
음,
좀 살짝 아니 재밌긴 했어요. 여기서 막 움직이시는 게 재밌어요.
저는 죄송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노잼이지 않았나? 약간?
아,
좀 뭐라고 해야지? 약간 이건 사실적으로 말을 하는 거니까 약간 노잼이었던 것 같은 느낌?
음,
저도 우리 선왕 씨 말에 공감을 하는 게 살짝 이펙트가 별로 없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 피드백이니까 네, 그냥 재밌게 넘겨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피드백이니까요.
재미가 없긴 했어요.
아,
그쵸. 저도 그렇게 느꼈거든요.
아, 근데 말이 좀 심하신 것 같아요.
근데 뭐 피드백이니까 그냥 이렇게.
솔직하게 이렇게 해야지.
네네.
말이 심한 것 같기도 하긴 하네요.
아, 그래요?
들어보니까.
그런 선배님 것도 한번 영상
어차피 제 영상 보니까 제 영상 한번 보고 네, 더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때
저도 링크를 저희 단톡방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링크 올렸습니다.
네?
오, 쌈뽕.
네, 그럼 또 이거 보고 맨 마지막에 피드백 하는 걸로 할게요.
영상 다 보셨나요?
네.
네.
그러면 이번 두 번째 영상 피드백은 아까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걸로 할게요.
영상 나쁘지 않았어요.
저도 아까 전 거보다는 확실히 재미있다고 보거든요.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잘 만들지 않았나.
솔직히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 생각하고.
아니 이게 비슷할 수가 있나? 비슷할 수가 없는 정도의 퀄리티인데 이게.
제가 더 잘 만들었어요.
왜? 아이 오바다. 아, 여기 의견 부시고 여기 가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진짜로 비슷한 거 아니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도현님이.
에이,
이거 좀 너무 뒤끝이다 이거. 아 진짜 뒤끝이다 이거.
에이,
진짜로.
선배 영상은 좀 난잡해요, 뭔가.
난잡하다고요? <laughs> 에이 그거 너무 뒤끝이다.
에이.
선배, 저 맘에 안 들죠?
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다 확인을 했는데 정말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번 수업 리뷰를 통해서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수업 리뷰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 수 있을까요? 이쪽부터.
네, 영상 촬영 마지막.
네, 영상 촬영과 편집.
수업에서 샷컷이나 뭐 영상 편집, 유튜브 하는 방법 이런 걸 배우니까 영상 촬영에 관심이 있으시면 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수업? 재밌었어요?
저는 꽤 만족하고 있어요.
저는 그 영상을 따로 찍어본 적이 없는데 그냥 대충 막 이렇게 찍은 적은 있는데 막 이렇게 시놉시스 만들고 뭐 스토리보드 만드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되게 편하다 뭐 이런 걸 배웠고 뭐 프로그램이 뭐가 있고 이런 걸 배워가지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영상 스킬이 막 늘어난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조금 뭐랄까? 협업하는 게 뭔지 다시 한번 배우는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필요한 영상들, 사진들이 뭔지 정확히 알게 되었고, 이 약간 외향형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수업입니다.
제가 원래 그 영상 같은 걸 그냥 핸드폰으로나 찍고 그냥 간직하고 그냥 편집만 했는데 컴퓨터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이렇게 뭐 과제 같은 것도 하고 이렇게 영상 이렇게 편집해 놓으니까 뭔가 다 만들어지고 난 후에 뭔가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약간 뿌듯함이 들었달까?
네, 그럼 이렇게 오늘 리뷰도 잘 들었고 마지막으로 다 같이 각자 카메라 보고 인사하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안녕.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약속이 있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가세요?
아, 잠깐 카메라 한 번만 꺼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예?
네, 카메라 한 번만 저거 꺼주세요. 아니, 거기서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뭐, 아까 푸셨잖아요. 아, 형님.
아니 근데 진짜로 말을 약간 상대방한테 기분 나쁘게 말하는 것 같아.
아, 그거 뭐?
아니, 아니 선배 영상도 별로 그렇게 재미는 없었어요.
어휴.
아니, 이거 보라니까요?
아이,
이거 아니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친구야. 어?
아니, 맞잖아요.
아니, 맞는 말이긴 한데 선배가 날카롭게 하긴 했어.
아니, 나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아, 그냥.
아예, 아예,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선배 아무리 그래도.
네.
오케이, 여기까지 컷! 슬레이트 마무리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왜 근데 이 멘트를 안 해?
아, 우리
아니, 근데 말싸움 하고 있는데 세 분이서 말려야 되는 그런 느낌 아니야?
아, 말리는 거였어요?
아,
아, 우리는 간 줄 알았지.
저 선배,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저,
뒤끝있게 이러면 안 되지.
둘이 막 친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충분히 있는 것 같아.
아니요, 오늘 처음 봤어요.
막 편드는데?
아니 근데 진짜로 솔직하게 이분이 더 잘 만든 것 같아서 저는. 안 그래요?
와, 진짜 오반데?
에이, 근데 이거 앞구리 하면서 봐도 급이 다른데.
저 선배,
제가 제일 잘 만든 것 같아요.
아니,
아, 이거 이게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타이밍이야.
그냥 진짜 그냥 크게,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소리가 울리기만 하는데 이렇게 치면 소리가 크잖아요. 이렇게 그냥 선배, 저 마음에 안 들죠? 그러니까 갑자기 우리가 정적될 정도의 힘을 보여줘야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 교수님 너무 뒤끝이다.
저 선배, 저 마음에 안 들죠?
오케이, 컷! 좋아, 좋아, 좋아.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오케이. 아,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저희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을 때 학우분들에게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영상과 촬영 수업을 하고 있는 임장훈 교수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교수님에게 인터뷰를 요청한 이유가 디지털 영상학부가 아닌데도 첨단 IT 학부에서 이렇게 영상 촬영과 편집 수업을 하는 이유가 궁금해서이기도 한데, 혹시 이 수업을 통해서 어떤 거를 배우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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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지털 카메라가 또 360 카메라로 이렇게 발전이 되어졌고, 요 방송 채널이 1인 채널로 쓸 수 있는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다양한 1인 미디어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양한 영상을 접목시켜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 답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이 수업을 제가 생각하기엔 듣고 싶은 학우분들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혹시 이 수업을 미래에 수강할 학우분들에게 한마디만 카메라 보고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가 이 영상 분야를 공부하면서 카메라, 그리고 채널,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영상 이론 분야에서 다양하게 넓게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폭넓게 미디어를 접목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고 저희가 유튜브 기자단이 끝날 때 백바라고 인사를 하거든요. 다 같이 카메라 보면서 백바하고 영상 마무리도 괜찮을까요?
예. 백바가 뭐죠? 백바?
백석대 바이 <laughs> 하시면 그럼 하나, 둘, 셋, 백바!
아, 백석백바. 예, 좋습니다. 예. 백바이.
수업 재밌어요!
재밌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